이기면 아빠가 줄 거야.
네, 네.
알았어?
가위, 가위보.
가위바위보! 아빠가 이겼지.
내가 이거다.
저로 가 이제.
아니야.
그러면 한 번 더 해요 해.
한 번 더 해요.
한 번 더 할까?
네. 가위가위보.
가위바위보! 어, 이준이가 이겼네.
이제 빠밖에 할 줄 몰라?
응.
<laughs> 이준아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이렇게도 할 수 있어.
가위가위보.
가위바위보! 또 빠야.
가위가위보.
그치 그다음 이것도 해 이것도.
와.
가위가위보.
어 그치 이거 세 개 중에 내는 거야 알았지?
와.
네.
시, 다, 시작 다시 해봐.
가위가위보. 가위가위보.
아하, 이겼다. 저로 가. <laughs> 바꾸는 거 봐. 방금 바꾸는 거 봤어? 다 먹고 또 가위바위보 하러 와. 알았지?
다 먹었어.
뭐야, 여기 있잖아. <laughs> 아니, 저 잔머리 어- 어떻게 된 거지?
오빠 닮았지? 내 생각엔 난 아니고 오빠의 잔머리를 닮았어.
잔머리 좋은 건 굉장히 좋은 거라고 봅니다. 이 험난한 세상은 잔머리를 굴리지 않고 살아갈 수 없어.